난 말했어. 그라가스 텔 on이라고 말했어 나는. 여기 죽어봐 한번. 아,
아, 그래서 편하게 먹어 이 새끼. 잠깐만, 얘 안 뛰었네?
일단 꼬꼬대 보냈다잉.
<laughs> 꼬꼬댁 씨발 대가리에 닭 쳐넣는 거 들어와봐 한번.
꼬꼬대.
아, 무통 들었네 씨.
선사하마.
일단 한, 한, 한 시 반쯤 할 듯? 음.
이동, 아 공격, 아 이게 너무 치속. <laughs>
어.
뉴메타. <clears throat>
오케이, 졸로 섭외 완료.
일단 치속진이다 나 치속진.
근데 이거 오규민 섭외하면 끝난다 진짜로.
팡팡뿌니뿡님 천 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유, 팡팡푸니푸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크짱 새해 복 많이 받아.
감사합니다. 아유,
소환사의
아, 오규민만 설
고맙습니다.
협곡에 오신 것을
하면 되는데 딱.
<clears throat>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환영합니다.
작품을 끝낼 수 있겠나?
아, 씨엠을 아닌데 롱소드 할 걸 그랬나? 도란검 할 걸 그랬나? 치속 못 터트려 이
미니언
치속진 사람 새끼.
판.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clears throat> 치속임 이번엔.
아, 이거 왜 하는 거야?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아니 너가 자꾸 말 걸어. 아니 Q가 계속 취소돼가지고. 아, 개같네.
최고의 작품을 완성할 거다.
<clears throat> 아, 너무 고맙습니다.
코르키 지인이야?
누가 지인이야?
코르키가 지인이래.
아, 워드? 저 사람? 근데 우리 키아나 그 와코 상태 봐라.
조화가 불가피하다고 해서
벌써부터 장인 냄새 난다.
어딘데?
그니까 미드 정글 그 우리 챔피언 꼬라지 봐봐.
끔찍할 필요는 없잖아.
아, 시원하네.
어, 어떻게 할 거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와, 제동바의 앨리스?
완벽하지 않아.
이거 시원하다. 와, 치속진 씨발 사람 새끼 진짜로.
근데 나중에 한타 가면 이거 평타 길어져가지고 그냥 바로 순삭해버리죠. 심지어 공성 들어오면 공격력 올라가버리죠. 아, 좆됐다. bottom 우리. 아, 근데 이거 <clears throat> 와, 아니 유미 형 안 떨어지잖아.
그는 뭐가 가짜일까? 가면이?
아, 유미 형 안 떨어지잖아. 안 떨어지잖아. <clears throat> 아, 이러면 무슨 상관이야. 유미 형 설마 고-, 아, 공속도 안 들었네 이거.
다시 유미 혼자네.
일로 와 이 새끼야.
조화밖에 모르는 얼굴이다. 후력과 가서 예술은 장르를 가릴 수 없지.
오, 브라가스 배치기 시원한데.
튕겨 이 개새끼야. 안 맞아 이 새끼야.
훌륭하군.
쳐 맞아 이 새끼야. 아, 한번 터졌어야 되네. 아, 그, 터치를 못했지. 존나 세지.
이름 맞췄다.
카타르시스 관객들에게도
씨엠울이 아니니까 빨아놔 미리. 아, 씨엠을 아닌 거 너무 큰데?
일정을 다 모았잖아. 위에 시작하고 아래 아래 캠프.
아, 이걸 맞았네. <clears throat>
고통은 곧 아름다움이다.
아, 와, 이거 스킬 빨리 빼려는 거 봐. <clears throat> 일부러 맞아서 라인 안 태워버리기. <clears throat> 일단 저기 보였다? 정글?
제 얼굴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볼 수 있다.
Bottom dive 보면 게임 나갈게 그냥.
웃어.
맞아요.
지켜보지.
잡았지.
제발 저 minion 한 대 안 치기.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일로 와봐. 야, 족밥 새끼들 일로 와봐.
그렇지.
아, 한 대 쳐주지 형.
위협적이기만.
일로 와봐. 야, 야, 오공 어딨어 이 새끼야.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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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오공 찾았다. 오공 여기.
다 끝났어.
더블유 안 써 이 새끼야. <clears throat> 아, 형 좀 약간 꺾어서 약간 snake shot으로 들어가서 맞았을 것 같은데.
쇼는
와, 근데 jungler 역도는 짜가지고 또, 와, 이걸 bottom이 또 이걸 해내주네. 야. Bottom 너 누구야? 너 누구야? 너 누 누 누 누 <clears throat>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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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그렇지.
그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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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라지.
나는 이렇게 가야 돼. 이제
에이
수학이나 가야 돼. 이제.
에이.
이런
수학이나 터트리기 전에 게임이 안 끝날. <clears throat> 톡 쳐 톡 쳐 톡 쳐요.
아, 근데 동빠가 앨리스 시원하긴 한다.
취해보자.
귀엽다 이 새끼들. 너 나 유미야. 우리 팀 유미야. 홀드 할 건데 어떻게 할 거야 너희?
그거 듣지 마봐, 듣지 마봐.
안 할게. Sorry.
그거 매너게.
여기. 아, 여기 집 안 가네.
내가 미쳤다고? 예술하는
아! 일로 와봐 이 새끼야.
이 예술이
호장 나 네 개 남았다. 상상 속의 네 개. <clears throat>
이미 리허설은 마쳤다.
여기까지 이 새끼야. 일로와. 일로 와봐 한번. 사타 이 새끼야. <clears throat> 잠깐만.
힘들어.
사타 이 새끼야. 큐 대새끼야 이 <laughs> 어, 개꿀. <laughs>
학살 중입니다.
사타라고. 이게 뭐야? 이게 치속진이야. 너 누구야? 너 치속진.
나쁘진 않네.
막이 오르기 전 짜릿한 황홀경.
그거 뜯고 와요.
방금 풀 빠졌다.
아니 이거 트린, 아니 그라가스로 트린을 막을 수 있나? 못 막아지는 거야 이거.
귀엽다 근데. 아 너무 불쌍하다 진짜. 날 만나. 아 별거 아니야.
생각이 하겠냐?
<clears throat> 일단 이거 쪼이면 트린 오면 트린 오면 잡 트린 오면 잡는다 트린 오면 잡는다 오면 잡는다. 와 안 오는 거 봐. 트린 오면 잡는다 트린 오면 잡는다.
아, 아니, 오빠 한신이야.
일단
쇼를 시작해.
발길이 없는 거야? 뭐?
발길이 없는 거다 이때. <laughs>
잘 켰어. 아 씨발.
일단 일단 오공 노플. 와 아니 저 하는 꼬라지 마. 와 죽여버릴 거. 와 와 와 아니 방금 뭐야 방금 뭐야 방금 뭐야.
적을
와 방금 트린다면 <laughs> 씨. 아, 트린다면 왜 그렇게 하는 거야 게임 근데?
날 보면 무슨 생각을 할지
죽으면서 가는 거야. 트린다미! 아, 오공 존나 세네. 아, 오공 템이 잘 떴네.
와 진짜 아니 트린다면 하는 꼬라지 마. 아니 트린다면 어디서 한다고 하지 마세요.
아, 오공 템이 존나게 떴더만.
이제 개빡치니까 그냥.
누가 킬 처먹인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와 개, 어디서 하, 그냥 한다고 하지 마세요. 와 top을 한번 찔러. 와 솔랭에서 만난 마치 우리 top 같았음 진짜.
병신님?
병신인 거냐? 안 맞아 이 새끼야.
오공 육 렙임?
일로 와봐 한번.
오공 육 렙임?
사일러스 티리비. <clears throat> 오늘 물수제비 좀 안 튕기네.
죽음을 상상하는
일로 와봐 야 족밥 새끼 일로 와봐 야. 시속진이야 이게.
제압되었습니다.
와 잠깐만 top dive 하는 꼬라지 봐라. 와 이 새끼들 하는 거 봐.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와 아니 와
아, 오공 삼 킬인데?
일로 와봐 야 사타 이 새끼야.
아, 템이 너무 꼬였어. 이거 정신 차려야 되는데.
재촉한다.
와 아, top을 그렇게 가져오는데?
뭐야?
뭐?
살기 위해
아 이걸 맞았네. 아 쉣.
노플.
설명할 필요가 없지.
코르키 노플 보여줘.
공 찬다 이제.
와, 주동파 지렸다.
처치했습니다.
이거야. 그게 앨리스야. <clears throat>
마나 없는 것처럼 보여? 마나 있다 이거. 어. 아 근데 이거 진짜 <laughs> 기발이었으면은 아 얘네 인생 끝났는데.
예술은 고통에서 피어나지.
귀엽다 귀여워.
아, 너무, 아, 너무 잘 컸어.
아 아파 아파 아파.
템 나온 것 봐.
풀이 없는데 해도 되나 이거?
알고 그냥, 아. 순수 라인전 그냥 두드려 패고 있었는데, 씨발.
와 개발려놓고 하는 말 봐.
끝이 중요한 법.
뭐?
네? <clears throat> 좀 써봐요.
그란 스테이크.
이거 좀 죽이, 아 너무 아, 아 이거, 아 이거 못 죽인다고? 아 이거 너무 아, 아 이거 못 죽인다고? 너무 아, 아 이거 너무 이거 아 아까워요. 아 이거 못 죽이 너무 아, 와 이거 못 죽인다고? 너무 와씨.
그리고 약간의 분장, 거기에 피만 뿌려주면
와, 전력 먹혔어.
와 이게 top 개발리고. 아니 top은 근데 물 맨날 먹다.
아, 포인트.
아니 옷, 아니 버스 좀 그만 타면 안 돼?
아, 됐다. 아,
이, 아, 오, 어, 어.
미드다. 어, 오공 십팔, 십파자인데? 미친놈 저거?
둘, 둘, 셋. 학살 중입니다. 자, 모두 위치로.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 근데 이겨? 십파자 오공을 이겨내?
아 죽이고 싶은데? 아 얘네 너무 건방진데? <clears throat> 아 mana 못 채우고 가겠다. 빨리 와요. mana 채울 시간 없어. <clears throat> 와 와 와 와 와! 아, 아 좀 아깝다.
제압되었습니다.
뭔가
제압되었습니다.
키아나가 이백 점만 더 높았어도 이겼을 것 같아. 아 뭔가 좀 아쉽다. 잘했는데. <clears throat> 제압 잘 끊었는데? 트린다미어 개똥 싼 거 미드가 치우는 중.
아, 아파요.
와, top 미, 말국이 형한테 약간 찌발리는 중. 말국이 형 진짜 국밥 말아먹는 중. 치속 단 영 초.
고요함에 침투가
근데 왜 치속만 이거 한 것 같은데 왜 이렇게 mana도 없냐?
늘 시끄러워야 하니까.
캐릭터가. <clears throat> 이걸 쳐맞네.
<laughs> 아, 말구경 매너게임 좀.
와.
안 달지.
<clears throat>
거의 더블유 풀바.
높은 항상 취하기만 해.
꺾어봐, 꺾어봐, 꺾어봐. 공공공공공공. 잠깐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공중에 떴냐 너 설마?
더블
아 일단 오공 죽었어. 오공 죽었어. 오공 무죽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아줘. 잡았다 그래줘.
보여줘봐.
보여줘.
보여줘봐 그냥.
형 큐 이 새끼야. 아 근데 코르키 일단 퍼플타워 먹는데?
맞아, 퀸 딱이다.
아 코르키 못 먹는다. 코르키 못 먹는다. 바로 뛰어가는 중.
장례는 안무가 필요하겠군.
<clears throat> 많아요? 근데 mana를 채울 시간이 없어요. bottom 한 라인이라도 더 먹는 게 나아서.
아, 씨발.
아 앨리스가 속박 걸리면 공중을 못 뛰는구나.
아, 아, 정신 나갈 것 같아. 아,
뭐해?
정신 나갈 것 같아. 꿀 먹어버리기. 뭐야, 코르키 뭐야? 저기서 뭐 하는 거야?
코르키 집 가는 거임. 집 빨리 가는 거임 집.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말국이 형 좀 같이 좀 파밍하자.
하나 내가 더 할게.
개새끼야, 개새끼야.
아름답게 만들어주마.
아, 어, 먹었다. 어, 못 먹는 줄. <clears throat> 아이, 몰라, bottom.
영감을 주는 녀석이군.
어, 미안해. Top dive 하실?
들어오세요.
못 갈 것 같아. Bottom 가겠음.
이번 공연이 마지막이다.
그거 되냐요?
늘 하는 거짓말이지만.
<clears throat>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죽은 것 같은데요? 오공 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가 이 새끼야.
제발. 아니면 걔도 잡아주는 건 어때요? 근데 시간 존나 오래 끌겠다 저기서. <clears throat> 와, 죽일만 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딱이다, 챔피언 그냥.
아니 킬 주면 어떡해요. 아, 아, 아니 아펠한테 킬 줬어. 아니 bottom 가야 된다 씨발템. 아니 bottom 가면 mid 밀리는데? 아 근데 bottom 아펠 총 개 좋은데? 아 mid 막아야 돼 이거.
아, 세상은 잔인한 거야. 추악할 필요는
아니 top은 왜 이렇게 도움만 받는 거임?
어?
영향력 행사 안 하는 거임?
어? 우리는 그런 거 없음. 수학이나 터지기 전까지 안 먹어. 무한백도. 엉덩국 추님.
여기 여기 여기다.
날 위해 춤을 춰.
죽여버려 그냥. 보여줘봐. 너 누구야? 너 누구야? 너 Kz PraY. Kz PraY. 면상공, 면상공, 면상공.
면상공 새끼야.
보여줘봐.
면상공 새끼야.
보여줘봐.
더블 삼 초.
면상에다 꽂아봐 한번.
더블 이 초. 더블 새끼야. <clears throat> 일단 카르, 카르마 컷. 야, 오빠한테 죽어야지.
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사기지요?
나 방금 평타가 왜 안 쳐졌냐? 아, 아니 근데 진짜 기발 아, 아니 치속 진짜 개쓰레기 같다. 그냥, 그냥 인생 끝나버린 것 같아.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뜰래? 뜰래? 말고 그냥 뜰래?
잠깐만 형, 돈 혼자 먹을게. 나 혼자 혼자 줘, 혼자 줘, 혼자 줘. 캐리할게, 캐리할게.
아.
어, 두 번 뜬다 이거? 와, 씨, 두 번 뜬다, 두 번 뜬다, 혼자 두 번 뜬다 이거?
존나 세.
너는 행동을 위해 영감을
<laughs> 어, 뭐야, 존나 세.
요즘
일단 오공 위로 뛰었다. 오공 위로 뛰었을 확률 이백오십억 퍼센트.
들어오라 그래! 그럼 둘 다 죽여버리게.
하나만 딱. 좋됐다. 돌풍이다 이거. 아깝다. 살짝 엉덩이 흔들었는데. 미드타워 나간다 이거. 미드타워, 미드타워 나간다. 살짝 스치면 미드타워는 죽는다 일단.
이렇게 앉아서 일할 날이 올 거다.
<laughs> 아, 나 집 갔어야 되는데.
들어오니까 하지.
아니 이거, 아 저기서 뭐 한따까리 하는 줄 알고. 아,
아, 캐릭터 실화냐 이거 진짜.
아, top 디테일도 없어 진짜. 와. 아, top 텔도 없는 캐릭이야. 와, 개쓰레기. 팀은 팀 필요.
실화인고냐?
아, 나 이천. 아, 일단 이건 받아야 돼.
모두 가면을 쓰게 마련.
진칼렙이요? 진칼렙이 쓸만하지.
다 오라 그래야 죽여버리게 그냥. 아우와!
뭐임? 이소룡이?
대포 못 먹었어.
웃어. 모두 지켜보고 있잖아.
<laughs> 아, 나 이건 이거 윗전령 하는 거 어때? 나 차 아래 안 와도 되긴 하는데. 와, 이거 동빠형 이거 아, bottom으로 꺾어? bottom으로 꺾어? 전령 안 가? bottom으로 꺾어? bottom으로 꺾어? bottom으로 꺾어?
너무 재미없잖아.
별로 안 쳤는데? bottom인가 본데? 옹 bottom이.
오케이 새끼야. 한 대, 두 대, 석삼, 너구리 새끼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공 무조건 위다. 오공 위에 있을 확률 이백오십억 퍼센트.
보여줘봐. 오라 그래? 그러면 오라 그래! 이 족밥년! 오라 그래.
수지.
아, 오공 아래다.
아래?
원래 이런 약간 예견가들도. 아, 개새끼야! 방금 뭐 한 거냐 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확실히 얘기하지 말임?
지금 아래 보이잖아 여기.
쓰레기 같은 놈. 진짜 이 새끼. 오공 없잖아 이 새끼.
아, 드디어 집 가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씨. Bottom 그렇게 세게 하면 안 된다고.
그만 좀 패라, 그만 좀.
두 번째 전령부터는 안 중요해.
그만 좀 패라고 그라가스 새끼야 좀.
아, 귀엽다 귀여워. 이제야 내 엔진이 달아오르는 거.
갈지도 않는데.
씨엠을 아니어가지고 포션 갖다 팔아도 되죠? Top에 싸워가지고 전령 초기화시키던데 어떤데?
바로 가, 바로 들어가.
와, 진짜 개같이, 와, 개쓰레기같이 하는 거 봐. 노플이야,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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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아, 머리 좀 찢어봐. 빠개나 한 개 남았어.
지금부터 노플. 사실 노플인지 노플인지 알고 있었어.
빠개나 한 개 남았어.
아, 풀인지 알고 있었다. 형 bottom 가야지, bottom 가야지 오빠 형.
내 혈이 없이는 살 수
어?
와, 나 바로.
앞발키리 뛰어 너 이걸? 앞발키리 뛰어, 앞발키리 뛰어? 앞발키리 뛰어? 이거 맞아? 맞아?
탑 먼저 깼다. top 이겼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족밥년.
어, 씨발 너무 쉽게 죽이는데?
학살 중입니다. 영광이 솟구친다.
에반데?
나의.
내꺼 이씨. 아, top 오공일 확률 진짜 이억 퍼센트.
top 여기 이거 먹고 있다. 내 손모가지 세 개 정도 걸 수 있어.
오케이, 내 발가락 왼쪽 엄지발가락까지 걸겠음.
나에게 뭐지?
자발있어. 아, 키아나 졸라 잘 크긴 했네. 당연하지, bottom에서 받아주는데. 에이? 어, 이거 피해?
빨리 먹고 뺄래? 오공 신인데 그냥 지금? 오신이야 오신.
레드, 레드 먹는다.
일단 오공이랑 앨리스 씨에스 오십 개 차이.
어? 레드가 없어?
아래 갈게.
잠깐만, 그라가스 텔 있다. 난 말했, 난 말했어. 사고 나기만 해. 사고 나기만 해, 진짜로.
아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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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걱정하지마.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나기만 해. 난 말했어. 난 분명히 말했어.
어 잠깐만, 죽이러 간다고 이거를?
제압되었습니다.
아,
난 말했어. 그라가스 텔 on이라고 말했어, 나는. 여기 죽어봐, 한번.
아 그래서 편하게 먹어 이 새끼. 잠깐만 얘 안 뛰었네?
일단 꼬꼬댁 보냈다잉.
<laughs> 꼬꼬댁 씨발 대가리에 닭 쳐져 있는 거 들어와봐 한번.
꼬꼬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꼬꼬댁 해서 보냈다잉.
어 잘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보여줘봐.
일로 와봐.
보여줘봐. 말구경, 말구경, 말구경. 두드려 패.
일로 와봐 이 새끼야.
존나 패봐 그냥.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래, 보여줘. 너 누구야? 너 누구야?
오케이 포위했다. 포위했어 포위했어 포위했어
케이트 프레이 보여줘.
더블 킬.
마무리다. 그렇지.
포위했다 포위했다. 에이 너 누구야 너 누구야 너 누구야 너 너 너 너 너 너 누구야.
이거거든.
와 근데 top에서 그냥 혼자 파밍하고 있는 거 봐 이 새끼.
나 백도핑.
와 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근데 유미 힐량 지린다.
이백오십만 원 그냥.
아 월식이어서 피 더 많이 차네. 일단 그 새끼 잡을 생각하지마. 그 새끼 백 원 주니까.
<laughs> 아니, 아우, 이렇게 쉽게 쓰구나 이 친구.
<laughs> 어 내가 방금 죽였는데 진짜 마시가 없더라 마시가. 그라스 노플.
어우, 맞죠.
치속 터지네. 안 터질 줄 알았는데. 꼬꼬대 근데 잘 봤다.
어, 카르마 뭐하냐?
카르마 일단 높은 확률로 노플. 꼬꼬대? 뭘 그렇게 어렵게 치러 가는 거예요?
나 존나 뭐 존나 피 차는 거 봐 그냥.
평타 평타 이 새끼야. 시속터지 공격 삼백사십사 같다고? 아 그래?
나 없어, 나 없어, 나 없어.
일단 얘 노플이야. 일단 얘 노플.
난 말했어, 난 말했어, 난 말했어. 진짜 죽기만 해봐. 나 없어, 말했어 나는.
와, 이 키아나 존나 무섭게 한다.
나 없어, 말했어 나는.
아니 자꾸 씨발 언제 있는 거임 그러면은?
죽기만 해봐, 죽기만 해봐. 입고부터 있는 거임. 죽기만 해봐 진짜로. 잠깐만. 오빠가 하는 중. 좀만 버텨봐. 보여줘. 너가 누구야? 너 누구야? 이동파. 보여줘.
아군이
유미형 유미형 나한테다.
가자 가자. 오빠 왔어, 오빠 왔어, 오빠 왔어, 오빠 왔어, 오빠 왔어, 오빠 왔어.
유미형 나한테다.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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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시원하게 해봐.
뭐 좀 해봐.
이제 죽이세요. 그 새끼 죽여, 죽여, 죽여.
뭐임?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여, 다 죽여 그냥.
아타 이 새끼야.
나가 이 새끼야, 나가 이 새끼야.
이게 거리재기야 이 새끼야.
그림자미야.
난 안 죽는다고. 오공한테 미친 거리 제벌 레깅.
아, 너 왜 이렇게 쉽냐 어?
와, 미쳤다. 트린다미어 그냥 개버스챔이네 그냥.
관객들은
어, 팀한테 그냥 개달, 계속 해달라는 거 봐. 와, 이씨. 하지만 해달라 했듯이 가장 제일 잘해주는 남자.
뭐함? 아, 뭐함? 뭐함? 아, 나 이거 내 거라고, 이거 내 거라고.
어, 멈춰 멈춰야. 트린다미어 사타의 개새끼야.
내 거라고, 내 거라고.
키아나 거 인정.
잠깐만, 뭐 탔다.
아, 근데 오공은 답답하긴 하겠다. 응, 거리재기의 신이 있으니까. 이, 이, 이게 치속?
시험의
진.
예.
내 경수가
치속 터졌죠? 미쳤죠? 뉴메타죠?
음.
아, 치속진으로 이렇게 하는 거 봐라. 기발진이었어 봐라. 치속이 근데 터지긴 했네. 이 판 안 터질 줄 알았는데.
코르키 케이디 봐라.
그렇게 지금 정확히 팔십 원 준다 이러면?
오늘 시원. <laughs> 시원하네.
내 무대에 올려주지.
나 없어. 난 말했어. bottom 시원해.
아, 키아나 새끼. 아니 이거 씨에스 도둑이야 이 새끼. <laughs> 아니 씨에스 계속 처먹으러 와. 키아, 아니다. 그 새끼 죽일 생각하지 마. 대포 미니언보다 돈 안 주니까.
그냥 두 대 치면 죽는 친구야.
평타.
어? 미드 나와?
평타 큐 이 새끼야. 어, 미드 나오는 건 이건 좀 안 되긴 해.
미드 나와?
어.
미드 나와 너네? 미드 나와 너네?
뭐하냐 너희? 뭐해? 아, 그러스.
너네 나와?
뭐, 그 누구야? 아니 말고기 형 있는데?
가, 가, 가. 가라고, 가라고, 가라고. 오빠 왔다고, 오빠 왔다고. 죽이라고.
막타 이 새끼야. 궁극기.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평타.
오빠 왔어.
평타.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씨발 나한테 궁을 쓰는데 이거. 가는 중 오빠 가는 중. 아 뭐야. 와 트린다미어 개 벌레 새끼. 와.
막을 수 없습니다.
와. 아니 그럴 거면 트린다미어 캐릭을 왜 하는 거야?
제제!
궁극기를 안 쓸 거면 짜잔.
이거거든.
캐리.
Carry. Backdoor carry.
와 근데 궁극기 안 쓸 거면 트린다 캐릭 왜 하는 거임?
아, 상대 정신 나가는 거 봐.
응.
Backdoor.
궁극기를 안 쓸 거면 제이스 하세요 제이스.
몇 초 먹으셈. 와, 이십삼 점. 어, 뭐야, 딜량 시원. 이십삼 점 주는데?
원래 그 정도 나 이십오 점씩 주는데?
아, 그래?
어.
아, 일단 오규민. 아, 오규민 전화해봐야겠다.
이십사 점 주네. 이십오 점 아니었네.